한국인들은 너무 오랫동안 너무 많은 주방 기구를 써야 돼. 설거지거리도 너무 많아. 이게 이제 외국인들하고 음식이랑 조금 비교해보면 그런 것들이 좀 차이. 물론 우리도 라면 하나 넣고 만들면 간단하죠. 물론 그런 것도 있는데 건강하게 좀 더 우리가 기본적으로 야채 베이스니까 이렇게 해야 된다. 요 정도 얘기들로 좀 간단하게 정리를 해볼게요. 그럼 두 번째는 선생님들 한국 음식 중에 추천하고 싶은 한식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나 외국인한테 이 음식은 진짜 추천하고 싶다. 그냥 안 시킬게요. 영어로 안 시킬 테니까 그냥 나 외국인한테 요런 음식 되게 추천해주고 싶다.
요즘 떡들이 좀 퓨전화돼서 안에 크림 필링 되어 있고 뭐 카스테라 크림 떡 이런 식으로 많이 나오는데 떡을 좀
어, 어, 어. 아, 떡, 떡. 그 지금 잘 말씀하셨는데 요즘 외국인들 사이에서 떡볶이가 엄청 유행, 떡이 되게 유행이에요. 외국인들 떡을 그렇게 찾아요. 떡볶이가 하여튼 많이 팔려요. 요즘에. 예, 떡볶이. 좋아요. 예, 떡 관련된 아이템들 되게 좋죠. 그 다음에 또 좀 이렇게 좀 신박한 거, 약간 비빔밥, 불고기, 삼계탕 이런 거 말고, 갈비 이런 거 말고, 조금 신박한 거.
저 또 말해도 돼요?
또 말해도 돼. 세 번 말해도 돼.
외국인들이 콘치즈를 한식으로 생각한다고 하더라고요.
콘치즈를, 아, 그, 저기, 옥수수 알갱이 위에다가 치즈 얹은 거요?
네, 그거 엄청 좋아한다고.
아, 그게 진짜 맛있는데 그게 외국에 없어요? 아, 나 그거는 몰랐어. 아, 콘치즈를 한식으로 안 돼요? 아,
네, 그럼 순수 한국 음식이어야 돼요? 예를 들면 뭐 샤브,
아, 아니요. 그냥 한국인들, 요즘 유행하는 한국 음식. 네, 요즘 유행하는 그냥 한, 샤브샤브?
샤브샤브라든가 마파두부 이런 게 이제 한국 음식은 아니잖아요.
마파도 그 한식이라고 보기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예. 근데 저런 거 있잖아요. 요즘 제일 유행하는 거는 라면인데, 라면. 그냥 불닭볶음면 같은 거. 그냥 그런 라면이 요즘 많이 유행이어가지고 라면 많이 먹어요, 라면. 그 인스턴트 라면. 네, 그런 거 많이 먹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칼국수요? 칼국수? 어, 칼국수도 뭐 뜨거운 뜨거운 저거니까. 저는 제가 개인적 경험은 외국인한테 같이 밥 먹었을 때 외국인들이 진짜 <laughs> 좋아했던 음식이 감자탕이에요. 어, 감자탕을 되게 좋아했어요. 진짜 감자탕 좋아하고요. 특히 뭐 끝에 밥 비벼 먹는 거 있잖아요. 진짜 좋아해요. 그 다음에 삼겹살을 먹는데 김치 돌판 삼겹살을 특히 좋아해요.
그 다음 혹시 갈매기 고기 드시면은 갈매기 사이드로 이렇게 그 계란 이렇게 둘러주는 거 드셔보셨어요? 진짜 좋아해요. <laughs> 신기해하고요. 그 양꼬치 돌아가는 거 있잖아요. 너무 신기해요, 이거. 계속 자기가 알아서 돌아가는 거예요. 띠용띠용 이렇게 돌아가는 거. 그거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애들이 그렇게 걸쭉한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나중에 외국인들하고 뭐 드실 때 요즘에 맨날 이게 저는 제일 싫어하는 음식이 비빔밥. 그다음 제일 싫어하는 고기가 불고기. 예, 삼계탕 이런 거 싫어해요. 진짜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싫어요. 맨날 먹으면 맨날 여행사에서 맨날 가는 식당에 비빔밥. 근데 그게 이해도 되는 게 왜 그런 줄 아세요? 외국인들이 특히 미국 사람들이 뭐가 많냐, 알러지가 많아요. 아, 뭐 되게 까다로워요. gluten free 있고 막 알러지 있고 막 뭐 안 된다고 하고 막 이러니까 여행사에서도 이제 그런 게 짜증나, 이게 complain을 많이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제일 무난한 게 비빔밥. Are you vegetarian? 그러면은 고기 빼고. 이렇게 해서 비빔밥 먹이는 게 제일 깔끔. 그래가지고 비빔밥을 운영상의 문제로 많이 먹어요. 아, 근데 저는 불고기 같은 건 쳐다보기도 싫더라고요. 근데 요즘에 이제 한 2년 못 먹었잖아요. 그래서 또 먹고 싶더라고요. <laughs> 요즘에도 먹고 싶은데 아무튼 한식이 그런 게 좀 유행이고, 선생님들 이런 문제 나와요. 추천하고 싶은 한식 얘기해 보세요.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I would like to recommend 비빔밥 하잖아요. 그러면은 안 들어요, 면접관이. 왠지 아세요? 당신 말고도 많이 했거든요. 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유, 또 비빔밥이야? 이렇게 생각. 아, 또 불고기야? 아, 또 삼계탕이야? 이렇게 생각하니까 안 들어요. 저만 해도 저라도 안 들어와요. 그런데 갑자기 뜬금없이 막 I'd like to recommend 피대기, 뭐 오징어 순대, 뭐 이런 걸 얘기하는 거야. 갑자기 오징어 순대? 하고서 그 얘기가 들어올 때 듣고 싶어지는 거죠. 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추천 음식 얘기해 보세요. 혹은 추천 관광지 얘기해 보세요. 혹은 추천 뭐뭐뭐 얘기해 보세요. 이런 거 있죠. 거기서는 처음 제가 생각할 때 가장 좋은 대답은 처음에는 누구나 아는 아이템을 먼저 말을 하는 거예요. 그걸 아주 짧게. 내가 생각할 때 I would like to recommend 비빔밥, 불고기 and 갈비. These are the most popular Korean food as we know. 이렇게 해서 딱 여기서 끝내. However, I recommend 하고서 나의 메인 메뉴를 딱 하나 추천하는 거예요. 한국에서 추천하고 싶은 관광지 얘기해 보세요. I'd like to recommend 제주, 부산, and Seoul. These are the three main spots that foreigners must visit. However, I would like to recommend 하동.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누구라도 알만한 거 먼저 한두 문장 딱 깔고 뒤에 색다른 걸 하나 넣는 게 제가 봤을 때 대답 구성에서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 처음부터 예를 들면 나 곱창을 추천하고 싶어요. 그래서 자, 추천해 보세요. 그랬을 때 I would like to recommend 곱창 이렇게 가잖아요. 그러면은 약간 제가 여러 가지 대답을 듣다 보니까 먼저 아주 일반적인 거 얘기 간단하게 하고 그리고 특색 있는 거 얘기할 때가 제일 안정감 있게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좀 대답을 구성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스터디 하실 때요. 한국 추천 음식, 세계화 방안, 개인적으로 어떻게 생각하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책에 보시면 소개 이유 나오죠. 한식을 왜 소개해요? 라고 했을 때 여기 지난 시간에 배웠던 이런 특징들, 한식의 특징이 곧 소개 이유고요. 그 다음에 음식 소개야 이제 배울 것들 소개하시면 되고, 또 어떻게 보면 한식의 특징이 결국에 개인적인 평가랑 같은 거예요, 이게. 내가 한식이 이렇기 때문에, 특징이 이렇기 때문에 나도 이렇게 생각한다 라고 얘기하시면 걔는 개인적 평가예요. 일부러 더 말을 붙이시고 하실 필요는 사실 없는데 솔직하게 얘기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개인적 평가를 세계화 방안하고 같이 얘기하실 수 있어요. 어떤 식으로 얘기하냐면, 아, 저는 한국의 음식이 너무 좋은데 약간 맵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매운 거를 조금 덜 빼면 우리 한식이 더욱 세계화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게 나의 개인적 의견입니다. 라고 얘기하실 수 있겠죠. 그러니까 개인적 평가라는 건 세계화 방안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한식의 특징일 수도 있고, 이건 내가 어떻게 구조를 만드느냐에 따라서 대답을 다양한 방식으로 할 수 있다. 그래서 따로 저희가 하진 않고 이거는 개별적으로 충분히 요 basic 컨텐츠만 딱 알고 있으면 충분히 얘기하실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따로 교재에 넣지 않았습니다. 그럼 김치 한번 바로 봐볼게요. 김치 뭐 다 잘 아실 텐데 김치가 코리아의 best known food이면서, 아, 근데 선생님들 보세요. 김치, 비빔밥, 불고기, 삼계탕. 여기에 첫 번째, 이 모든 첫 번째 이 음식의 첫 번째 나와야 되는 문장이 있어요. 그게 뭘까요? 불고기, 비빔밥, 삼계탕, 김치에 나와야 되는 공통으로 걸리는 첫 번째 문장이 있거든요. 네, 그게 바로 여기 나와 있는 best known food이면서 most popular food이면서 worldwide의 well known food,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처음에 이렇게 깔아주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런 거 한 문장 넣어주시면은 말씀하실 때 훨씬 더 편하실 것 같고요. Served at almost every Korean meal. 이해되시죠? 김치 continues to be important part of Korean meal, especially today's society where everyone is focused on healthy eating habits.
우리 반장님 바디 프로필 찍을 때 김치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그 마지막에 나트륨 때렸는데 김치 먹었어요.
어, 김치 먹긴 먹어요?
그러니까 그때 말고는 거의 안 돼요.
먹으면 안 되죠? 안 되죠. 그래서 김치에 나트륨이 너무 많이 들어가가지고, 예, 이게 healthy라고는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제가 healthy라고 하니까 선생님들이 아, 김치가 무슨 healthy food냐고 이거라고 얘기하시던데 여기서 말하는 healthy라는 건 fermentation의 의미예요. 이해되시죠? 발효의 의미지 이렇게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nutritional value of kimchi has been studied and found to be bursting in vitamins and mineral. 이게 많고 one of the biggest benefit of kimchi is healthy bacteria. 이게 이제 fermentation이죠. 여기에서 fermentation이라는 단어가 직접적으로 언급되지는 않았지만 그렇지만 그래도 여기가 조금 저희가 이런 내용을 보면서 아, 여기에 fermentation을 얘기하는 거구나 하면서 나오는 단어 중에 하나가 lactobacilli라는 단어가 하나 나오는데 기본적으로 lacto가 들어가면 유제품이니까 유산균인데 lactobacilli까지 모르셔도 됩니다. 이거는 이 단어는 모르셔도 돼요. 그냥 지난 시간에 배웠던 natural use of bacteria 이 정도 healthy bacteria called fermentation. 차라리 저는 이렇게 얘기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 발효 in Korean 이렇게 얘기하는 게요. 참고로 fermentation이라는 단어 모르셨죠? 지금 모르셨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배우기 전에 모르셨다면 어떻게 생각하면 좋냐면은 아, 면접관 분들도 우리가 fermentation이라고 하면 잘 못 알아들으실 수도 있겠구나. 그러니까 발효라는 한국어를 좀 같이 사용해 주셔도 제가 봤을 때 좋을 것 같아요.
The 24 were filled with water, tank and light and it regulate mineral regulates humidity in the air, regulates the excess of moisture and releasing during the dry season.
The first one is this building has various sizes of windows to improve ventilation. So the air is is refreshing. And the second one is the floor of this building consists of limestone and stones.
Based on this the scale and height and
So these ingredients improve to refresh humidity in this building.
the Janggyeong-panjeon was designated the World Cultural UNESCO World Heritage in 1995.
So it helps to preserve the environment.
할머니가
These reasons are
Korea.
these are the reasons why the Janggyeongpanjeon was designated World Natural Heritage.
음. 자, 네.
I
네. 자, 가위바위보 한번 하세요. 가위바위보 한번 하세요. 마지막 한 문제 하기. 한 문제. 마지막.